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서초전시장 영업일 팀장을 맡고 있는 신상찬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첫 영상에서는 저도 많이 부끄럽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되나 고민을 되게 많이 했지만, 두 번째 영상부터는 보다 정확한 정보 전달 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안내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아직도 부끄러운 거는 마찬가지네요. 오늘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뭐냐면 S four fifty 차량이고, S four fifty 차량을 왜 소개를 시켜주냐, 아마 유튜브 보시면 숏바디 차량들도 많고 롱바디 차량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을 다시 가지고 온 이유는 첫 번째, 이번 달에 판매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S클래스를 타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워낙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기능에 대해서는 제가 패스하겠습니다. 근데 고객님, 요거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집에서 제일 가장 처음 만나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집에 들어가기 전에 가장 마지막 인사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도 역시 자동차입니다. 물론 다 알고 있습니다. 벤츠 S클래스 좋은 차지, 정숙하고 성능 좋고 편안하고 안락하고 무엇보다 빠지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 가격이죠. S클래스 사오공 차량은 일억 구천백육십만 원의 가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 오백 차량은 이억 천삼백육십만 원의 가격이 있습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식 모델을 매우 많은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벤츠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면 더 많은 할인을 할 수가 있고, 지금 현재 할인하는 금액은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할인율로 혹시라도 여쭤보신다면 저에게 연락을 한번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클래스를 그래도 저희가 꺼내놨기 때문에 짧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은 여기 전면부 보시면 전에 제가 첫 영상에 crumple zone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Crumple zone은 모든 S클래스 차량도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저희 디지털 라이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이 디지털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오는 모든 브랜드의 라이트 기술보다도 매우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모습을 보시면 이 S클래스만의 특유의 뭐 레터링도 있고 여기 four matic 레터링도 있고 하지만 S클래스는 이 특히나 롱바디 차량들은 매우 뛰어난 안전 기능을 하나 갖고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혹시 뒤에 테일 램프 깜빡이는 기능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으시죠?
네.
혹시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들어본 적도 없는데. 네.
S클래스는 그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S클래스는 뒤에도 센서가 있습니다. 뒤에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뒤에서 차가 빠르게 오고 있을 때는 앞차가 뒷차에 위험 신호를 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기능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제가 뒤로 한번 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한번 오시면 제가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부메스터 오디오가 있고, 그 다음에 라이트 조절 장치도 여기 있고, 계기판 십이 점 팔 인치 모니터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S클래스는 무엇보다 제일 좋은 게 이 가죽 시트가 매우 좋습니다. 부드럽고 안락하고, 여기 보시면 약간 쿠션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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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벤츠는 시트가 약간 딱딱합니다. 하드하게 나옵니다. 왜 하드하게 나오냐면 우리의 무게를 받쳐주기 위해서 조금의 딱딱함을 가지고 있어야 가장 편안한 자세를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좀 너무 소프트하게 되어 있으면은 소프트한 차량들은 푹 꺼지잖아요. 그러면 허리가 아파요. 몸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 벤츠만의 특유의 시트가 있다라고 설명 한번 드렸습니다.
요번에 숏바디 사오공 그 스탠다드 휠베이스 모델 새로 나온 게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오너 드라이빙용으로 많이 사용하신다고 하는데 딱 요 사오공 모델이 어떤 사람들이 선택하는지가 좀 궁금해요.
네. 어, 물론 숏바디 차량들이 저희가 요번에 새롭게 출시가 되면서 많은 판매를 하고 있지만 S four fifty 롱바디 차량들은 오너로 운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반대로 뒷좌석에 브이아이피로 운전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제 고객님들은 전부 다 롱바디를 사세요. 왜 그러냐면 짧은 거나 긴 거나 큰 차이 없다. 편한 게 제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롱바디를 많이 구매하십니다.
어. 이게 아무래도 승차감은 그러면 롱바디가 좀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건가요?
저희 S클래스는 사실 차이를 두지는 않습니다. 물론 숏바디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조금 짧아져서 그 다음에 rear axle 기능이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운전하실 수도 있지만, 롱바디는 오히려 뒷좌석이 훨씬 더 편하게 탑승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S클래스는 타보셔야 S클래스만의 진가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S클래스는 항상 타보시고 결정을 해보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 전시장에 S four fifty, 에스 오백 시승 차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방문 주시면 언제든지 시승 가능합니다.
부장님, 그 요건 조금 사적인 질문인데 유튜브 이제 부장님 촬영한다고 했을 때 이제 전시장에 다른 또 동료분들이 범죄도시에 네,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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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솔직히 그래도 제가 더 낫다.
어, 죄송합니다.
어?
아, 죄송합니다.
네. 저희 S클래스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겁니다. 가장 안전하고 가장 최고의 품격을 누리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고의 할인을 갖고 있습니다. 약 정도의 할인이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